랄라 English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대화 설명 타임입니다. 오늘 대화를 공부하시면 인터넷도 밖으로 갈 수 있어요, 여러분. 네, 시작할게요. Welcome to 뭐뭐에 오신 걸 환영한다죠. to가 뭐뭐에, 뭐뭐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뒤에 거에죠. 붐 텔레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to가 뭐뭐로, 뭐뭐에, 뒤에 거에. 어, 여기 이제 그 인터넷 업체 이름이죠. 이름이니까 대문자로 썼어요. 붐 텔레콤. 네, 붐 전화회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내가가 주어죠. 내가 당신을 how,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나요? 뭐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이런 얘기죠. How can I help you는 그냥 how 없어도 되죠. Can I help you? May I help you도 같은 거죠. 네. Hi, 안녕하세요. Think of가 두 줄이고요. 뭐뭐에 대해서 생각하다. 예. of가 뒤에 거에 대해서예요. 그래서 뒤에 거에 대해서 생각해요. 음, 근데 ing니까 생각하고 있는 중이에요. 뭐에 대해서? Changing, 바꾸는 것에 대해서. 내 인터넷 provider를 바꾸는 것. Provide가 공급하다. Provide e로 끝나는데요. 원래 er을 붙여야지 뭐뭐 하는 사람이잖아요. e가 있으니까 r만 붙였어요. 그래서 뭐뭐 하는 사람. Provide, 공급하는 사람이니까 공급업체가 되는 거죠. 공급회사. 내 인터넷 공급업체를 바꾸는 것. 여기서는 이제 ing가 뭐뭐 하는 것, 동명사죠. 예, 명사형이죠. 바꾸는 것에 대해서 생각 중입니다. 생각하고 있어요. 어, 업체를 좀 바꿔볼까 생각하고 있다. What service plans do you have? You, 당신들은, 당신 회사는 이 말이죠. 당신은 어떤 서비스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까? 계획이라기보다 이제 핸드폰 같은 거, 인터넷 같은 거 얘기할 때 플랜은 이제 요금제를 말합니다. 그래서 어떤 서비스 요금제들을, 요금제들이 여러 개 있겠죠? 요금제를 플랜이라고 합니다. 요금제들을 갖고 계십니까? 그랬어요. 요금제 어떤 어떤 게 있느냐라고 물어볼 때 plans로 물어보겠죠? 오케이, 네, 좋습니다. 네, 오케이는 오케이랑 똑같아요. 네. We have economic plan. Economic은 좀 전략적인 이 말이죠. 경제적인이니까. Economy가 경제, economic 하면 경제적인, 그러니까 좀 음, 저렴한 이 말이죠. 저렴한 어, 요금제를 우리가 가지고 있어요. That부터 괄호를 치시죠? 플랜을 꾸미고요. That은 자기가 속한 문장을 어, 데리고 다니면서 맨 앞에서 이끌면서 자기 쌍둥이 형제를 꾸며요. That이 그러니까 원래 본 모습이 플랜이에요. 예. 꾸미는 관계 대명사라 그러죠. 이럴 때 두 문장을 연결한다 그래서 관계시킨다 그래서 관계 대명사. 왜 대명사냐면 대신 쓴 거예요. 플랜 대신 쓴 대명사. Plan, plan 똑같이 쌍둥이 써주면은 네, 너무 좀 식상하죠. 그래서 대명사로 씁니다. That is죠. 그래서 그것은 원래는 그 플랜이죠. 요금제가 per month, 한 달당이죠. 한 달에 이십 달러이다. 그런데 그런 요금제죠. 그래서 한 달에 이십 달러인 is, in 요금제, 예, 전략 요금제, 예, 저렴한 요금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금제 이름이기 때문에 여기 대문자 쓴 것 같아요. 요금제 이름, 그래서 economic 대문자를 쓸 거예요. 썼고요.
그 다음에 twenty dollars로 읽죠. twenty dollars. twenty인데 twenty 약화돼서 twenty까지 돼요. twenty, twenty, twenty 이렇게 약화돼요. 예, n까지 약화되면 twenty, twenty, twenty dollars, twenty dollars, twenty dollars, twenty dollars 이렇게 되죠. 예, twenty가 복수죠. 이십 달러가 복수니까 이것도 dollars로 읽어요. 예. 그 다음에 per는 뒤에 거당이에요. 뒤에 거당. 그래서 한 달당, month가 달이니까 한 달에 이 말이죠. 한 달당 이십 달러인 그러면 저렴한 요금제가 있습니다. 요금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관계대명사예요. 관계대명사는 that은 관계대명사인데 관계대명사는 주격이 있고 목적격이 있어요. 그럼 주격인지 목적격인지는 본인이 속한, 자기가 속한 이 문장 속에서 주어 역할을 하는지 목적어 역할을 하는지를 보면 알 수 있어요. That is의 줄임말이니까 is가 동사잖아요. 그럼 얘는 주어죠. 예, 동사랑 주어랑 짝꿍이니까. 그래서 어, 주격 관계대명사예요. 원래 주, 주어랑 동사는 아주 중요해서 주격 관계대명사는 생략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예외적으로, 예외적으로 주격 관계대명사랑 비동사랑 만났다. 다른 동사는 안 돼요. 뭐 가다, 먹다, 잠자다 다 안 돼요. 그런데 비동사만 특수동사예요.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가 생략할 수 없지만 비동사랑 만나면 얘네 둘은 같이 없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비동사만 너무 좋아해요. 주격 관계대명사가. 그래서 that is는 생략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문장이 가능해요? Economic plan twenty dollars per month. 그냥 커마하고 그렇게 하셔도 알아듣는다는 거죠. That is가 생략돼도 알아듣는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 that은 뭘로 고칠 수가 있느냐? 플랜이 사람이면 who로 고칠 수 있겠지만 요금제가 사람이 아니죠. 그럴 때에는 which로 고칠 수 있어요. 자, 그럼 세 가지가 다 가능해요. 첫 번째는 요 문장, 여기 있는 문장 economic plan that is twenty dollars 해도 되고 that is가 생략 가능하니까 economic plan 그냥 twenty dollars per month 하셔도 되고 또 하나는 that을 which로 고친 economic plan which is twenty dollars per month. 이거 세 문장이 다 가능해요. 문장 세 개가 다 가능하다가 된 거죠. 네, 그래서 어, 한 달에 한 달에 이십 달러인 어, 저렴 요금제가 있습니다. 저금 요금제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Supreme Plan, Supreme 하면요 최고의 요금제. 예. 플랜이 요금제죠. 그래서 Supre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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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preme. 프가 프가 경음화돼요. Supreme 이렇게 되죠. Supreme, Supreme 이렇게보다 Supreme 이렇게 돼요. Supreme, Supreme, Supreme Plan, Supreme Plan, Supreme Plan, Supreme, Supreme, Supreme Plan, Supreme Plan, Supreme Plan, Supreme Plan, Supreme Plan 하셔서 따닥 치셔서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십 초씩 여섯 번 하면 일 분밖에 안 걸리니까 꼭 따라하세요. 네. 그래서 최고 요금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최고 요금제는 뭐냐? 여기 또 있네요. 괄호를 또 쳐야 되죠. Which is faster가 요금제를 또 꾸미죠. Which가 관계대명사죠. 어, 주격이죠. is가 동사니까 주어랑 짝짝꿍이죠. 주격 생략할 수 없어요. 그런데 또 비동사랑 같이 만나니까 둘이 생략할 수 있고 또 plan이 사람이 아니니까 어, which로 고칠 수 있죠. which로. 세 가지 다 되죠. Supreme plan which is faster 해도 되고 Supreme plan 어, 아, that으로 고칠 수 있냐. 여기가 which가 나왔으니까 네, that is faster 혹은 Supreme plan faster 이렇게 해도 더 빠른 요금제에서 뒤에서 꾸민다. 더 빠르니 이렇게 되죠. 네, 그래서 fast가 빠른이고요. er이 붙어서 더 빠른이죠. 뭐보다 빨라요? Economic plan보다 더 빠른 거죠. 그래서 어, 더 빠른 어, 최고 요금제, Supreme 요금제는 이 주어죠. 여기까지가 주어죠. 그래서 예, Supreme 요금제가 주어예요. thirty dollars, 삼십 달러입니다. 한 달에 이렇게 되죠. 달당 삼십 달러. 한 달에 어, 삼십 달러입니다. thirty dollars가 되는 거죠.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thirty에서 thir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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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rty에서 thirty로 갔다가 thirty까지 약화되죠. 이건요. thirty가 되죠. thirty, thirty dollars, thirty dollars가 됩니다. 네. I prefer, prefer는 선호하다. 더 좋아하는 거예요. 그냥 좋아하는 게 아니라 뭐뭐보다 더 좋아하다라는 뜻이에요. 네. 그래서 faster one, faster 더 빠른이죠. 더 빠른 one은 것, 대명사예요. 뭐 대신 썼어요? 플랜 대신 썼죠. 플랜, 요금제. Faster plan 해도 되지만 플랜 많이 나왔으니까 대신 쓴 대명사로 더 빠른 것을 선호합니다. 더, 더 빠른 것이 더 좋겠어요. 라는 뜻이죠. 나는 더 빠른 것을 선호한다. 나는 더 빠른 것을 더 좋아한다. 더 빠른 것이 더 낫겠다. 라는 뜻이에요. The faster one, one은 것으로 번역한다. one, two, three, four 할 때 one이 아니에요. 대신 쓴, 플랜 대신 쓴 것이에요. 네. 그랬더니 alright 좋습니다. 오케이랑 같은 거죠. 오케이랑 같고 alright는 원래 두 단어였었죠. All right, 오케이랑 같은 뜻이에요. 모든 게 옳다, 모든 게 좋다라는 뜻인데 alright 좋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뭐 이런 얘기예요. Alright 많이 쓰다 보니까 아예 한 단어가 돼버렸죠. 한 단어를 할 때 L 하나 없어지고 alright 붙어버렸어요. Alright. Alright 아니에요. 이거 발음 못 하시는 분 많아요. Alright 아니고 alright. All 한 다음에 right. 이거 R 발음 아주 잘해 주셔야 돼요. 예. 우 right이라 그랬죠. All right. 우라, 우라, 우라를 한 박자로. 우가 그러니까 십분의 일 박자죠. 예, 짧게 이, 입 모양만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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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All right, all right. 이게 어려운 게 R이 L 있잖아요. 그러니까 L이 있으니까 L 영향을 받아서 all right 하시기 쉽단 말이에요. 아니고 all 한 다음에 빨리 R 발음으로 고쳐야 돼요. 그래서 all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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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right 하셔서 여기를 굴, R 있으니까 굴리죠? 네, 따닥 하셔서 따라하시고 따닥 하신, 하, 따닥해서 따라하시고 곱하기 여섯 번 이상 연습하세요. All right, all right 아니에요. All right. 을라 아니에요. All right, all right 아니고 all right, all right 이렇게 되는 거죠. All right, 좋습니다. We also have, 우리는 또한 가지고 있어요.
오티티 서비스, over the top의 서비스인데요. 이거는 무슨 뭐 동영상 보는 거죠. 예, 티비를 연결하고 뭐 뭐 뭐 넷플릭스 이런 거 보는 거죠. 그래서 어, 티비 같은 거 동영상 보는 서비스를 또 갖고 있어요. Extra, extra는 여분의, 거기다 얹는다는 소리예요. 얹어서 여분의. 그러니까 요거 빠, 빼고 또 여분이라 더 더한다는 소리예요. Extra ten dollars per month. 한 달에 이 말이죠. 한 달당 여분의 십 달러에 이 말이죠. 얼마를 주고 얼마에 오 달러 주고 샀다, 오 달러에 샀다 할 때 for예요. 어, 십 달러에 오티티 서비스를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티비 같은 거 연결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요. What do you think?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What do you think는 무엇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what을 어떻게로 번역합니다. 그래서 how do you think 안 써요. What do you think를 많이 씁니다. What do you think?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로 번역하고요. What do you think? 빨리 하면 What do you think? 그렇게 돼요. What do you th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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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따라 하시고 따닥 따라 하시고 십 초 곱하기 여섯 번 이상 하시면 일 분이죠. 일 분 투자하셔서 예, What do you think? What do you think? 이렇게 하세요. What do you think? 안 하고 What do you think? 그렇죠? 우리가 좀 쉬운 거 하시는 거 아니니까 요 정도 발음은 꼭 하셔야 돼요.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How do you think 잘 안 쓰고 What do you think를 쓴다. 그 다음에 what이 의문사니까 어떻게 돼요? What do you think? 올라가지 않고 What do you, what do you think? 내려갑니다. 의문사 있는 의문 끝을 내려 읽어요. Yes, no 대답할 수 없으니까 What do you think? What do you think? 아니고 What do you think? What do you think? What do you think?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티티 하실 마음 있으세요? 라가 되는 거죠. 넘어가죠. 네. 막간을, <laughs> 막간을 이용해서 뭐죠? 네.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오티티까지도 하시겠어요? 물어봤어요. Awesome. 아주 좋아요. 이런 얘기. Awesome. 아주 멋진, 좋은. 네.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I'd like, would like고요. I would like의 줄임말. Would like는 음, want나 같아요. 그래서 원한다. That, 그것을 또한 원합니다. 이 말이죠. As well은 역시, 또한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too나 혹은 also죠. 예, also. 뭐뭐도 역시 원한다 라는 거예요. 나는 그것도 역시 예, 원한다. 그것도 할래요. 이 말이죠. That은 뭘 가리켜요? 아까 오티티 서비스죠. 예. 그랬더니 excellent choice. 아주 우수한, 훌륭한 어, 선택이십니다. 아주 잘 선택하셨습니다. 라는 거죠. 훌륭한 선택입니다. That's an excellent choice의 줄임말이겠죠. 그것은 훌륭한 음, 선택입니다. That's an excellent choice. Excellent, 에가 모음이기 때문에, e가 모음이기 때문에 that's an excellent 하죠. A excellent 아니고 훌륭한 선택이십니다. Then, 그러면 이죠. 예, 그러면 한번 정리해 주려나? 예, 그러면 당신은 가질 것입니다. Will, 가질 것이다. Supreme plan을, 예, 최고의 그 요금제죠. 플랜이 요금제죠.
오티티 서비스와 동반한이죠. 오티티 서비스를 가지고 있는 오티티 서비스와 동반한 그 Supreme 요금제를 당신은 가질 겁니다. 앞으로 이용하게 되실 겁니다. 맞습니까? 하고 right 하고 예, 끝만 올려서 의문문이 되어버린 거죠. 예, Is that right의 줄임말이죠. Is that right? 그것이 맞습니까? Am I right? 의 줄임말. 예, 제 말이 맞습니까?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맞아요. Is that right? 줄임말 right? 맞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죠. R 발음 조심하셔야 되죠. Right 아니고 right, right, 우라가 된다 그랬어요. 우, right, 예, right, right, right 아니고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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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따닥 하셔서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많이 따라하세요. 중간을 누르시면 다른 동영상으로 가고 이쪽 예, 약간 사이드를 누르셔야 돼요. 예. Correct, correct 하면은 올바른, 맞는 이런 얘기죠. That's correct의 줄임말이죠. 네, 그것이 맞습니다. That's correct. That is correct. 그것이 맞습니다. 당신이 하신 말씀이 맞습니다. Correct, correct. Collect 아니에요. Collect 아니고 corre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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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rrect 하셔서 따닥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곱하기 여섯 번 따라하세요. Can I get a discount? discount가 할인이죠. 할인. 내가 할인을 받을 수 있나요? Get a discount. 할인 받다. 좀 깎아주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까? 할인 좀 돼요? 하고 물어봤죠. I'm afraid. Afraid는 원래 두려운이지만 여기서 미안한, 죄송하지만 이런 뜻이죠. 네, 미안한. 저는 미안합니다. That 뭐뭐 해서, 뭐뭐 하기 때문에, 뒤에 거 해서 미안하다는 거예요. ten percent discount. 에, 뭐죠? ten 퍼센트. 십 퍼센트의 할인이, 할인 프로모션, 프로모션은 원래는 이제 뭐, 어, 뭐 진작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뭐 승진이라는 뜻도 있지만, 어, 음, 뭐죠? 판매를 촉진, 예, 촉진이 되는 거죠. 예. 판매 촉진 행사예요. 행사. 그래서 십 퍼센트 디스카운트 행사라고 보시면 돼요. 십 퍼센트 디스카운트 판매 촉진 행사가 is over. 끝난이죠. 예. 끝난. 다 끝났다. It's over. Game over라 그러잖아요. 예. 끝나기 때문에, 뭐뭐 해서, 뭐뭐 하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죄송하지만 끝났습니다. 라는 거예요. Afraid that은 뭐뭐 해서 미안한 이란 뜻이에요. Afraid that. 예, I'm sorry that보다 afraid 많이 씁니다. 정말 어, 정말 아주 미안하게 예, 세게 할 때는 sorry 하지만 afraid 많이 써요. 그래서 뭐뭐 뒤에 거 해서 죄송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죄송하지만 끝났습니다 라는 거예요. 십 퍼센트 디스카운트 행사가, 촉진 행사가, 판매 촉진 행사가 끝났습니다. 어, 끝나서 죄송합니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I'm afraid that은 뭐뭐 해서 미안하다 인데 그냥 의역을 하면 어떻게 돼요? 죄송하지만 뭐뭐 한다로 번역하는 거죠. that은 원래 뭐뭐라고 뭐뭐라는 것을이잖아요. 그런데 미안하니 사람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예요. 감정 형용사 뒤에 that은요, because 대신 썼어요. 예. 예. because가 감정 형용사 뒤에는 못 와요. 예. 못 와서 because가 뜻은 남겨놓고 대사, that 보고 야, 네가 내 대신 와라. 그리고 뜻은 because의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뭐뭐라는 것을 미안하다가 아니라 뭐뭐 해서 미안하다. 그래서 감정 형용사 뒤에는 because가 못 오기 때문에 that을 대신 쓰고 뜻은 because의 뜻이다 라는 거예요. 뭐뭐 해서 미안하다. 그래서 afraid, 두려움도 감정이지만 미안한 것도 감정이죠. 감정 형용사 뒤에는 that이에요. 그래서 늦어서 죄송합니다 할 때 I'm sorry, I'm sorry because I'm late 안 쓰고 that I'm late를 씁니다. I'm sorry that I'm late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예, 그래서 늦었다는 것을 미안하다가 아니라 늦어서 뭐뭐 하기 때문에 뭐뭐 해서 because의 뜻이에요. because 못 써서 that을 써요. 생략할 수 있어요. I'm sorry I'm late를 많이 생략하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I'm afraid the ten percent discount 이렇게 되는 거죠. that 생략할 수가 있는 거죠. 뭐뭐 해서 뭐뭐 하기 때문에. 예. 네, 넘어가죠. That's a shame. 그것은 is 뭐뭐 이다죠. shame은 원래 수치스러운 일, 창피한 일인데 여기서 그런 뜻이 아니라 아쉬운 일이죠. 예, 그것은 아쉬운 일이다. 아, 안 됐네요. 아쉽네요. 아, 아쉽다. 아깝다. 아까운 일이죠. 아, 아깝다. That's a shame. 맞습니다. But I will take it anyway. 어쨌든 간에, anyway, 어쨌든 간에, 여하튼 간에, 그렇지만 나는 여하튼 간에 그것을 택할 것이다. take, 가지고 가다, 택하다. 여기선 그걸로 할게요. 라는 뜻이죠. 예, 어쨌든 그걸로 할게요. 뭐, 안, 안 됐지만. 예. Thank you. 감사합니다. Fill in 하면요. 어, 서류를 작성하다. 예, 저, 서류를 작성하다, 기입하다. 예. Paper는, paper는 종이도 되지만 서류도 되죠. 이 서류를 작성해 주세요. 기입해 주세요. 당신의 payment, 음, 돈 내는 거죠. 지불이죠. 지불. Information, 정보. 지불하는, 돈 내는 지불 정보를 가지고 있는 이 paper를 작성해 주세요. 서류를 작성해 주세요. Fill in. 네. 오케이, 좋습니다. Writing sound, 글을 쓰는 소리가 들리는 거죠. Here you are, 여기 있습니다. Here you are는요. Here it is나 같습니다. 하나 줄 때는 here it is, 여기 뭔가를 주면서 건네주면서 한 얘기예요. 만약에 두 개가 있다 그러면 here they are가 되겠죠. 뭐, 뭐, 예. 그러면은 예, 하나 줄 때 서류 하나니까 예, 뭐예요? Here it is, 여기 있습니다. Here you are는 당신이 여기 있다라기보다 뭔가 물건을 주면서 here you are, 여기 있습니다. Here it is랑 같은 표현이다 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네, 오늘 거를 열심히 하셔서 달달달달 하시면 줄줄줄줄 한국말 보고 줄줄 하실 수 있게 되면 어, 인터넷 서비스 밖으로 갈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음, 신나게 따라 읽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 네, 마지막 어, 과정은 뭐냐? 한국말로 다 쓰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요약만 쓰세요. 요약만. 요약만 쓰셔가지고 줄줄줄줄줄줄 읽듯이 할 수 있으면, 줄줄 나올 수 있으면 어, 실전에서도 써먹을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써먹는 건 아니에요. 또 자꾸 자꾸 반복하셔서 잊어버릴 만하면 또 하시고 잊어버릴 만 하면 또 하시고 그러는데 요, 요 대화를 하시는 게 아니라 요 대화는 줄줄줄 하고 끝내시고 그 다음에 비슷한 표현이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삼 년 동안 쌓아가시면 아주 잘하십니다. 네, 수고하셨어요.